자, 해볼게요. 자, 진균님이랑 옥선님이랑 잘 들어보세요. 지금 잘 보세요. 어렵습니다. 지금 동물 클래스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50분 넘으면은 식사하러 가세요. 저는 이거 영상 마무리 짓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사람 클래스가 있고 여기 노루 클래스가 있습니다. 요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 어디 보시면 되냐면은, 네, 어디 보시면 되냐면 46강 맨 밑에 보시면 지금 동물이 있고요. 네, 동물을 내가 왜 여기다 놨지? 네, 동물이 있고, 네, 뭐 클래스 순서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자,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네, 동물이 있고 그다음에 사람과 뭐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동물이 있고 사람과 나이, 노루가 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여기에서 잘 보시면은 여기 이름 나이가 있고 여기도 이름 나이가 있죠. 사실상 이런 건 어디서 하면 돼요? 여기 있는 이름 나이를 지우고서, 네, 여기로 옮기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로 옮기면 이것들이 여기로 복사되니까. 아무튼 요거는 뭔데 무시하시고 지금 옥선님 맞춰보세요. 지금 동물 안에 동물 생성자가 몇 개 있죠? 한 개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네, 지금 노루 안에는 생성자가 총 몇 개일까요? 맞춰보세요. 참고로 노루 안에 생성자를 제가 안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총 2개 있는 거예요. 이게 어렵죠? 잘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잖아요. 자, 여기 동물이 있고요. 동물이 있고요. 여기 노루가 있어요. 동물 안에는 지금 뭐가 있어요? 동물 생성자가 있어요. 네, 그거를 지금 상속을 받았죠. 자, 그러면은 여기 노루가 있어요. 노루는 노루 생성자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얘를 상속받았잖아요. 한마디로 말해서, 자, 어려워요. 노루 안에는 동물 생성자도 있고 노루 생성자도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리고 네, 이거는 제가 아까 노루 생성자를 만들지 않으면은 그냥 이런 비어있는 생성자가 만들어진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네. 이거는 그리고 여기에는 우리가 여기다가 system.out.println 이런 걸 쓰면은 기본적으로 요 메뉴에 슈퍼라는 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안 써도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써도 되는, 명시적으로 써도 되는데 우리가 안 쓰면 여기에 이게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부모 클래스에서 받은 생성자를 호출한다는 뜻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new 노루를 하면은 얘가 호출이 돼요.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제가 이게 뭐라고 했어요? 이게 노루 생성자라고 했죠? 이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옥선님 이거 이해되시나요? 노루 생성자. 네. 이렇게 얘가 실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녀석은요, 자동으로 부모 클래스에서 받은 생성자를 호출합니다. 옥선님, 요게 이해가 되세요? 일단 요게 두 개가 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여기에는 뭐다? 동물 생성자도 있고 노루 생성자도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new 노루를 하면은 노루 생성자뿐만 아니라 노루 생성자가 실행되면은 걔가 맨 처음에 하는 일이 슈퍼를 통해서 부모 클래스에서 받은 생성자를 호출해 줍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49분인데 50분 되면은 식사하러 가세요. 제가 이거는 영상을 남겨놓을게요. 네, 전 한 3분 정도 오버가 될 것 같아서. 자, 이제 한번 이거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됐고. 자, 이거 보세요. 자, 이제 노루 생성자 실행할 타이밍이죠? 자, 합니다. 자, 그럼 여기로 갔어요. 이해되시죠? 지금 여기에는 생성자를 제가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디폴트 생성자가 실행됐어요. 근데 그 생성자는 뭘 부른다? 이런 생성자가 호출되어 있는, 생략되어 있는 거고, 얘는 뭐예요? 슈퍼에서 이제 어디로 간다? 동물 생성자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동물 생성자 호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자, 그러면 네, 이게 답니다. 자, 만약에 그 옥선님 한번 보세요. 여기 이제 생물 클래스가 있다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동물 클래스가 있고, 여기 이제 포유류 클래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노루 클래스가 있어요. 여기까지 되시죠? 그러면은 여기서 만든 생성자는 이렇게 다 상속이 된다 해볼게요. 상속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동물에서 만든 생성자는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상속이 되고, 포유류의 생성자는 뭐예요? 이렇게 이렇게 상속이 되고, 그 다음에 노루 생성자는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new 노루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얘가 일어나죠. 근데 얘는 요 안에 펼쳐져 있는 로직이 있을 텐데 그게 실행되기 전에 먼저 뭐다? 얘한테 양보를 합니다. 장유유서예요. 부모님 먼저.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또 자기 안에 그냥 있는 로직을 쭉 실행하기 전에 누구한테 먼저 넘겨요? 제어권을? 얘한테 넘깁니다. 아, 부모님 먼저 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자기 일을 하기 전에 뭐예요? 부모님한테 양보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루는, 그 다음에 이게 누구 거예요? 이게 생물 생성자죠? 생물 생성자는 물론 부모가 있어요. 나중에 배우겠지만 모든 클래스는 오브젝트 클래스의 후손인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눈에 안 보이지만 오브젝트라는 부모가 있어요. 네. 부모 생성자한테 먼저 실행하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다 끝나면은 제어권이 일로 다시 돌아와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쭉 실행되고, 얘가 다 끝나면 제어권 일로 들어와서 쭉 실행되고, 얘 끝나면 제어권 일로 다시 들어와서 쭉 실행되고, 제어권이 다시 들어와서 쭉 실행됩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생성자 연쇄 호출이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상속을 하나, 둘, 셋, 네 개 받았다. 그러면 내가 new 노루 할 때 생성자 4개가 실행되는 겁니다. 따다다닥, 이 순서를 기억하세요. 네. 따다다닥 됐습니다.